안녕하세요, 맘가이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천연세제 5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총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천연세제 3종 해가지고 베구산 많이들 활용하시잖아요. 베이킹소다, 구연산, 과탄산소다.
과탄산.
네, 근데 이제 저희는 두 가지가 더 추가가 되어서 천연세제 5종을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각각의 특성과 용도를 알아보고 이제 알갱이가 어떤지, 제형과 그 다음에 물에 대한 용해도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주의할 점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연산입니다.
네, 구연산은 시트러스 계열 과일에도 함유된 성분인데요. 이제 1% 수용액은 pH 약 2.3 정도로 주로 pH 조절제로 사용되고 있어요. 또 미생물은 이러한 산성 조건에서는 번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미생물 번식 억제 효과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물때의 원인인 금속이온과 결합해서 이제 물때 방지 역할도 좀 해줄 수 있죠.
네, 또 낮은 pH로 섬유유연제 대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산성을 좋아하는 이런 호산성 곰팡이나 균이 번식할 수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 구연산수를 만들어 사용하신다면 빠른 시일 내에 사용하시고 사용 후에는 잘 닦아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사용 후에 잘 닦아내주셔야 이제 호산성 곰팡이나 세균이 다시 번식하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구연산이 이제 시트러스계 과일에서 자연적으로 존재한다고 하고 이제 산성이라고 하는데 맛은 어떤지 한번 봐볼까요? 예, 구연산 신 거 아시죠?
<laughs> 이건 네.
아이셔에 들어있잖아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와, 엄청 셔요 진짜.
식품 첨가물용인가요?
그쵸? 어우, 엄청 셔요.
쓸 정도인데?
네, 쓸 정도로 십니다. 아주 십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오늘 이거 다 먹어볼 건 아니죠?
<laughs> 그만.
<laughs> 네, 그러면은 다음으로 이제 탄산나트륨, 탄산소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탄산나트륨은 또 소다위라고도 불리는 성분인데요. 네, 베이킹소다, 과탄산소다, 세스키소다 모두 탄산소다를 베이스로 합니다. 1% 수용액은 pH 11.37 정도로 강한 알칼리성을 띠는데요.
네.
따라서 기름, 단백질 등의 오염물질을 잘게 분해하기 때문에 이제 세제나 가루비누, 입욕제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세정력이 가장 우수하지만 이제 자극이 그만큼 또 있을 수 있고 알칼리에 약한 재질, 뭐 실크나 그런 재질에는 사용을 하시면 안 되겠죠.
그렇죠.
이 탄산소다는 이제 산도 조절, 좀 알칼리성을 높여야 된다라고 할 때 이제 식품 첨가물로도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아까 그 구연산도 마찬가지로 식품 첨가물로 사용되고요.
네.
아이셔 많이 먹잖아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베이킹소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이킹소다는 이제 중탄산 나트륨, 또 탄산수소 나트륨이라고도 하며 1% 수용액은 pH 약 8.5 정도입니다.
약 알칼리성을 띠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세정력이 있고 또 연마, 흡착 작용을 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제 과일 야채 세척할 때 가장 많이들 사용하시는 것 같고, 이제 세탁 세제에 조금 첨가해서 세탁 보조제 그리고 청소 보조제로 많이들 사용을 하시죠. 뭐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세정력이 막 엄청 강한 편은 아니죠. 그리고 이제 물과 열을 가하면 이제 이산화탄소가 발생돼요. 그래서 베이킹소다의 어원이 뭘까요? 네, 빵이죠. 베이킹, 빵을 굽는 거니까 베이킹소다가 이제 빵에 들어가죠. 그래서 빵을 이렇게 부풀리는 역할을 해줍니다.
불리는.
그리고 이제 우리 달고나에도 뽑기 먹을 때 거의 베이킹소다 딱 넣으면은 쫙 부풀어 오르잖아요.
그렇죠.
이제 이산화탄소가 발생해서 그런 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번째입니다. 과탄산소다입니다.
네, 과탄산소다는 탄산소다와 과산화수소가 합쳐진 성분으로 물에 녹으면 이제 두 가지 성분을 특성을 모두 띠는데요.
네.
1% 수용액은 pH 10.5 정도이고 탄산소다의 알칼리 성질에 의해 이제 마찬가지로 세정 능력이 있고요. 과탄산소다에 포함된 과산화수소의 경우 산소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소독, 살균, 표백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표백제, 하얗게 만드는, 이제 산화를 시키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살균 용도, 곰팡이 청소 이런 용도로 많이 사용들 하시죠. 그 다음에 이제 배수구 청소 이런 데도 굉장히 좋고 세탁조 청소하실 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다만 의류에 사용하실 때는 과탄산소다를 사용해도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해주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탈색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 대망의 다섯 번째, 이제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세스퀴소다입니다.
네, 세스퀴란 1.5 중간 조합을 의미하는 단어인데요. 이제 탄산염과 중탄산염 이온이 화학적으로 결합하여 결정화한 화합물을 의미합니다. 또 베이킹소다, 탄산소다의 혼합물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네.
pH는 약 9.9 정도로 이제 탄산나트륨보다는 자극은 덜하고 베이킹소다보다는 세정력이 더 좋은 성분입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애매할 수도 있는데 이 영역이 또 필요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세스퀴소다는 간단한 세탁 보조용, 그 다음에 찌든 때, 주방 찌든 때 같은 거 이제 제거할 때, 그리고 욕실 청소 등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표백작용은 없어요. 표백작용은 없어서 이제 탈색이 우려되는 이제 그런 의류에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이제 알칼리성이잖아요. 어쨌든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알칼리성에 취약한 재질에는 좀 사용을 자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저희가 이 각각의 천연 세제들, 알갱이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물에는 잘 녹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구연산 제형을 확인해 볼 텐데요. 구연산 입자는 알갱이가 큰 편이고 파우더보다는 결정에 가까워요. 이제 100ml 물에 한번 넣어서 용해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에 넣어서 저어볼게요.
완벽하게 녹진 않네요.
네, 그래도 물에는 원래 쉽게 용해되는 편인데 <laughs> 물의 양이 조금 적어서인지 완전히 다 녹진 않았어요.
네. 네, 제가 좀 많이 넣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수용액은 투명한 색을 띠고 있어요.
네.
다음은 탄산소다 제형을 확인해 볼게요. 어느 정도 입자 크기가 있고 다소 조금 가루 날림이 느껴지는 편이에요. 이제 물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탁한 뿌연 색을 띠면서 마찬가지로 조금 알갱이가 녹아있네요.
네. 이게 제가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laughs> 그래도 물에 꽤 잘 녹는 편입니다. 구연산보다는 훨씬 많이 녹았어요.
네, 다음은 베이킹소다입니다. 고운 파우더 느낌이지만 살짝 이제 뭉쳐서 덩어리진 부분이 있었고요. 이 입자가 고운 편이에요. 한번 수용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살짝 뿌였는데 이제 잘 녹아서 투명한 수용액이 되었습니다. 베이킹소다는 흡습성이 뛰어나 냄새 및 습기 제거에 좋지만 이제 사용 시 굳어질 수 있으니 보관에 주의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과탄산소다인데요. 가장 입자가 크고 입자가 살짝 모래알 같은 느낌이에요. 한번 물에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온도는 살짝 미지근한 정도인데요. 한번 저어볼게요.
와, 진짜 안 녹네요. <laughs> 완전 뿌얘지고, 네.
네, 수용액은 이제 딱한 뿌연색을 띠고 이제 녹지 않아서 바닥에 보시면
밑에 가루가 다 남아있습니다.
알갱이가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입자가 커서 그런지 잘 안 녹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과탄산 소다는 따뜻한 물에 녹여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스퀴소다는 입자가 길쭉하고 반투명한 백색으로 살짝 보송보송한 느낌이에요. 물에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되게 금방 녹는데요?
네, 물에 대한 용해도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물에 쉽게 녹고 세정력도 우수하고 베이킹소다에 비해서 용해도가 약 2배 정도 높다고 해요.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잘 녹네요, 세스퀴는.
네.
자, 이렇게 각각의 특성, 그리고 제형, 물에 대한 용해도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 애들 섞어서 써도 되나요?
가능은 한데 효과가 떨어집니다.
네, 먼저 구연산과 이제 나머지들, 소다류들을 섞었을 때 어떻게 되죠?
이제 구연산은 pH 산성에 의해서 살균 효과가 있고 나머지 소다류는 알칼리성에 의해 세정 효과가 있는데요.
네.
이 둘을 섞으면 이제 pH 중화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각각의 효과가 반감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비커에는 아까 만들어 놓은 베이킹소다 수용액이 들어있는데요. 구연산을 한번 섞어볼게요.
이렇게 거품이 생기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 혼합 시 발생하는 거품은 이산화탄소에 의해 생성되므로 계면활성제처럼 세정 효과를 갖는 것은 아니에요. 따라서 먼저 알칼리성 제품으로 세정을 하시고 구연산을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네, 그럼 구연산과 소다류는 좀 섞었으면 효과가 많이 반감된다 이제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게 이런 식으로 거품이 나잖아요. 거기에 이제 계면활성제를 좀 섞어주죠? 그럼 계면활성제 거품이 이렇게 폭발을 해요. 그래서 좀 거품을 많이 내서 이제 청소를 하고 싶을 때는 필요에 따라서 섞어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소다들끼리 섞어서 사용해도 되나요?
이제 섞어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제 강알칼리 성질이 좀 더 약알칼리로 변하기 때문에 이제 세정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네, 혼합시에도 여전히 알칼리성이어서 세정 효과가 있긴 하겠지만 이제 이렇게 탄산소다 같이 pH가 굉장히 높잖아요. 강알칼리와 이제 베이킹소다 같은 이제 약알칼리를 합쳤을 때 이제 조금 세정 효과가 떨어질 수 있겠죠.
네, 또한 과탄산소다는 표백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목적에 맞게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천연세제 5종에 대해 알아봤고요. 이제 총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결론은 어쨌든 각 제품들을 용도에 맞게 단독으로 사용하시면 좋겠다 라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제 어쨌든 이 천연세제 5종들은 맘가이드에서 다 추천드릴 만한 성분들이에요. 여기서 뭐 위험한 성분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없죠. 그래서 제품 사용 후기나 가격 같은 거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천연세제 5종 맘가이드 앱에서 확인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